안녕하세요. 법학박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반성문, 탄원서, 형사의견서 이런 형사 문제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형사 문제가 되었을 때 보통 이제 공격하는 측면도 있지만 방어하는 측면도 있어요. 만약 내가 사기를 당했을 때 고소장을 잘 써야 되잖아요. 이것도 이제 그 고소장이 심파조라 이렇게 되면 안 되고, 특히나 지금 검경수사권 조정돼 가지고 굉장히 정치하게 법리적으로 사실관계 너무 장하게 써서는 안 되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형법에 사기죄가 있다. 그러면 이 사기죄 구성요건이 있단 말이에요. 이 Deutsche Sprache 독일어로 Tatbestands라고 하는데, 구성요건 해당성을 뭐 기망이라든지 이런 게, 기망도 되게 많아요. 적극적 기망, 소극적 기망, 묵시적 기망부터 많게 사기 종류도 수백 가지가 넘어요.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맞게끔 사실관계를 이 법리에 맞게끔 써주는 거죠. 아무리 많이 써도 그 구성요건 해당성에 맞게끔 이놈 죽일 놈이다, 나쁜 놈이다, 사기꾼이다 이렇게 되게끔 구성요건에 맞게끔 서술해 줘야 돼요. 근데 내가 또 방어하는 측면에서 내가 사기죄를 안 저질렀어요. 만약 많은 사기죄 유형이 있지만 만약에 대여금 사기다. 이 핵심은 내가 기망, 거짓말해서 이 빌려갈 때 변제 자력과 변제 능력이 없었으면 사기죄가 성립하는 거거든요. 근데 내 변제 자력과 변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입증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방어할 때 특히 더 중요해요. 이게 공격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 형사의견서라든지 진술서, 반성문, 탄원서 이런 것들이 유기적으로 잘 돌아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형사의견서를 쓴다고 해도 이 아까 사기죄나 예를 들었잖아요. 그러면 그 공격하는 포인트에 대해서 법리 반박, 사실 반박을 해야 돼요. 이 구성요건 기망, 나 기망 안 했다. 여기서는 그 대여 당시에 변제 자력, 그 변제 능력이 없다 하면 나는 이 빌려갈 때 변제 자력과 변제 능력이 있다는 거. 그리고 민사와 형사가 어우러져서 이게 단순한 게 아니에요. 이 형사와 민사가 어우러져 가지고 민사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판결을 받아가지고 이거 안 갚으니까 대여금 소송에서 판결 받아서 강제집행의 종류도 수백 가지가 넘걸랑요. 저는 법무사를 오래 하면서 그 대기업들 여러 군데를 법무사 개업 당시부터 오랫동안 했어요. 그때 이게 만약에 재산 명시 신청하고 채권 압류 추심, 이 은행, 통장, 보증금 많아요. 그 채권 압류 전부 명령도 있고 6개월 지나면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재산이 없다. 봐라. 변제 당시에 변제 자력과 변제 능력 없지 않냐. 물론 지금 그 이후에 강제 집행을 했지만 봐라, 그런 거를 유추해 가지고 입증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다른 반박을 할 수도 있고요. 이것들이 많고, 예를 들어서 만약에 탄원서를 쓰잖아요. 탄원서도 내가 쓸 수도 있고 제3자가 쓸 수도 있는데 이 피해자 입장에서는 선처를 해달라는 걸 쓰잖아요. 나를 잘 아는 사람이 이 사람 법없이도 살 사람이고 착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반성문도 뭐 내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살려주세요, 이게 아니에요. 그 양형표가 다 있고요. 막 수학보다 더 중요해 법은, 특히 형사는요. 이게 양형표가 다 있었고 뭐 했을 때는 강경 아니면 가중하고 신분에 따라 가중되는 경우가 있고 여러 가지 형태에 따라서 있고, 반성하는 거 이것도 일부를 갚았는지 아니면 내가 그 성범죄도 수십 개가 넘걸랑요. 이게 미성년자 관련된 거는 엄청 가중처벌 받걸랑요. 근데 이게 내가 싸워야 될지 무죄를 주장해야 될지 선처를 갈지 그거를 빨리 판단해 가지고 제대로 잘해야 돼요. 이거를 잘못하면 막 어떤 만약에 어디 법무법인에 갔는데 아 이거 싸워보자고 이거 억울해갖고 선임을 했는데 야, 이게 양형에서 참작이 안 되잖아요. 싸웠기 때문에 반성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러면 굉장히 세게 실형을 받는 사람도 많아요. 이 범죄의 형태나 이런 거 억울하다고 무조건 다 이게 구제되는 게 이런 게 아니에요. 법에 따라서 판례에 따라서 빨리빨리 판단해가지고 이 사건 전체를 아울러가지고 이게 어떻게 가야 될지 이런 거를 빨리빨리 판단해야 돼요. 그리고 변호사 선임할 돈이 없어 이제 그 법무사에 오시는데 법무사도 법리를 잘하는 사람 많아요. 저처럼 법학 박사고 대학원에서 민법, 민사송법, 형법, 형사송법을 두루 하고 석사에서 박사는 또 형법, 형사송법 두루두루 하는 사람들 깊이 있게 논문 수준으로 빨리 사건 파악도 하고 써기는 것도 잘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그 봤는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상대방하고 합의를 제안해 가지고 합의가 안 되면 뭐 형사공탁으로 간다든지 아니면 또 여러 가지 하는 게 아니라서 이게 만약에 성범죄든 경제범죄라 가지고 내가 이제 좀 합의를 하는 게 유리한 거 이러면 거기에 따른 단계도 많아요. 이렇게 그 사람 이제 변호인이 있으면 변호인을 통해 가지고 연락하고, 성범죄 같은 건 바로 연락하면 안 되거나 2차 가해라 가지고 더 고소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족이 연락한다든지 그쪽 부모들한테 하고, 이 꽃뱀들도 많고 실제 미성년자 중에서도 자기가 드러내지 않고 그 성년자인 것처럼 해가지고 나중에 막 문제가 됐을 때 뭐 부모님이 알게 된다든지 뭐 여러 번 하다 걸리면 그때 걸렸을 때 이전까지 다 딸려오는 경우도 많고요. 또 요즘 행정 관련해 가지고 이제 미성년자한테 원래 옛날부터 술 팔면 안 되는데 그거를 역이용하는 미성년자들도 많아요. 막 실컷 많이 먹어놓고 우리 위조 신분증이다 이렇게 하는 것도 많고 이런데 거기에 따라서 법리를 자세히 해야 되고요. 글을 감동적으로 잘 쓰고 법리도 제일 반박을 해야 돼요. 제 거 이제 네이버 블로그도 3만여 개 글이 있고, 그 옛날에는 다음 블로그도 많이 했어요. 근데 이게 다음 블로그가 2년 전인가 없어졌어요. 근데 티스토리에 글이 있어요. 제가 이제 썼던 건데 보시면 이제 형사의견서, 형사진술서 요거는 이거는 최근에 또 쓴 거네요. 이전에 쓴 것도 많은데 이제 형사 판결 문서 하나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해갖고 형사사건에서 인생을 바꾸는 결정적 한 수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당신의 입장을 법의 언어로 정밀하게 설계한 하나의 문서입니다. 판사는 사람을 재판하지 않습니다. 오직 논리와 기록 그리고 문장을 통해 판단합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다음에 네 가지 전략 문서인데, 만약에 의견서다 이러면 수사 단계에서 법적 쟁점을 정리하고 검사의 판단을 유도하는데, 재판 단계에서는 공소사실에 대한 반론과 주장을 조리 있게 배치해 무죄 또는 감형으로 이끄고요.
진술서는 단순히 사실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고요. 신빙성, 구체성, 개연성을 중심으로 수사기관과 법원의 오해를 정면으로 바로잡는 무기예요. 반성문도 죄송합니다라는 감정의 표현을 넘어서 삶의 변화 계획과 재범 방지 의지를 설계해야 하고요. 양형의 핵심 증거로 작용할 수 있어요. 탄원서 또 가족, 동료, 사회의 신뢰 기반으로 한 사회적 선처 요청의 문서고요. 재판부의 인간적 고려를 이끌어내는 가장 강력한 도구예요. 왜 문서가 형사재판의 판세를 가르나요? 형사재판에서 수백 쪽의 수사기록보다 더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한 장의 전략적 문서예요. 의견서는 불기소 처분 기소유예 유도의 핵심 설계서이고요. 진술서는 수사 단계의 오해나 과장된 공소사실을 교정하는 반론의 도구입니다. 반성문은 양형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진심의 설계 도구요. 탄원서는 법정의 분위기를 바꾸는 사회적 지지와 여론의 증거예요. 음주운전이라고 예를 들면 이제 재발방지 교육 이수증, 알코올 치료 참여 이력, 초범 여부, 가족 생계 상황, 면허 필요성, 사고 경위, 변화된 생태, 생활 태도 진술. 만약 사기 횡령 사건 같으면 피해자의 실질적 합의 여부, 계좌이체 내역, 자산 처분 내역, 변제 계획서 첨부, 선처를 구하는 탄원서 및 피해 회복 노력. 예를 들어서 이제 폭행 모욕 사건 같은 경우 감정 폭발 경위 및 갈등의 맥락 진술, 피해자에 대한 사과 전달 내역 및 사회봉사계, 정신적 치료 내역 첨부 및 폭력 방지 노력. 저는 이제 법학 박사고요. 이제 수백 건의 형사문서를 직접 설계하고 결과를 실행해서 집행의 기소유예의 전환, 무죄 판결을 이끈 실전 경험을 가지고 있고, 형사법 박사로서의 법리 해석력, 실제 재판에서 수천 건 이상의 문서 설계 및 제출 경험, 단순한 글쓰기 이상의 전략적 문장 구성 및 표현 설계 역량이고요. 저는 연구하고 공부한 거 이런 걸 좋아해요. 2011년 17회 법무사 시험 차석 합격하고, 그 이전에도 사시 공부를 오래 했고, 그 1차 시험을 4번이나 합격했어요. 2차 80까지 봤었고, 이제 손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 특수부대에서 손을 좀 다치는 바람에 그 오래 쓰지를 못하고 2차 시험이 많이 떨어졌는데, 그 이후로도 계속 공부해가지고 고대에서 석사는 민법 민사소송법을 했고, 박사는 시립대는 민법 형법 다 해야 돼요. 논문은 형법 형사소송법을 썼어요. 그리고 논문도 지금 뭐 대법원에서 열린 한국민사집행법학회라는 여러 학회에서 논문도 많이 하고 학술지에도 내고 계속 연구해요. 민사나 형사나. 1년 365일 여기 법학연구소에 와서 거의 살다시피 해요. 뭐 취미라고는 자전거 잠깐 한강에 가서 타는 거, 그 체력 단련을 위해서, 그리고 계속 연구 막, 저는 뭐 술 담배도 안 즐기고요. 어디 모임도 거의 안 가요. 꼭 필요한 거만 하고 이렇게. 한데 이 문서를 써도 그게 판사님이 좋아하는 문구와 그 각주에 그리고 판례 다 찾아가지고 법리적으로 제대로 잘 써야 돼요. 그 신파적으로 써갖고는 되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뭐 쓸데없는 거 많이 써갖고 택도 없고요. 법리적으로 딱딱 맞게 써야 돼요. 그 사건마다 결이 다 있어요. 사기죄만 해도 수백 가지 종류의 그 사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 결을 달려야 돼요. 저는 손님이나 뭐 그 다른 법조인이 썼던 거 한 줄도 인용을 안 해요. 그게 아니고 다 새로 다 완전히 갈아 씹고 뭐 서류 더미에 살아요. 뭐 아무리 뭐 서류가 많고 해도 저는 어릴 때부터 금방 봤어요. 저는 AI 같은 거는 믿지 않아요. AI는 아직도 그 논문이나 이런 거를 막아놔가지고 얘가 끌고 오지 못해요. 뭐야, 끌고 오는 거는 다 공개된 거, 이렇게 외양가 없는 것들이 그런 건 판사님도 다 아는데 그 써봤자 도움 안 돼요. 빨리 서류를 산더미처럼 가지고 빨리 파악해가지고 그 쟁점을 바로 쓴 다음에 계속 늘려가야 손님하고 일하기 때문에 뭐 문서 막 민사, 형사, 강제집행권 뭐든지 하나 써도 논문식으로 막 50에서 100장 이상 쓰고 이래요. 그리고 뭐 비용 비싸지도 않고요, 법무사들. 그리고 하는데 이제 저희 사무실은 나라에서 법무사 사무실은 다 똑같아요. 상담료 얼마 받기로 다 정해져 있어요. 비용도 그렇고. 근데 무료 상담을 안 해요. 간단한 건 해줄 수 있지만 상담료를 받고 나라에서 받기로 한 거 받고 일을 맡으면 상담비 빼줘요. 근데 진짜 저는 상담 하나 하기 위해서 그 자료를 다 전날 다 검토를 하고 이 시간을 엄청 쓰거든요. 그리고 바로 얘기를 해도 서류 보고 금방 파악하거든요. 손님 들어오면 서류 막 산더미 갖다 쫙 보고 쟁점을 딱 파악하는 거 보면 놀라시는데, 저는 사건을 많이 안 해요. 옛날에는 많이도 했었어요. 근데 그러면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적당한 사건을 깊이 있게 해요. 형사건 민사건 의뢰 주시면 잘 처리해야 합니다. 항소장이나 상고장 1심에서 다른 변호사님이나 법무사님 통해서 안 된 것도 많이 뒤집은 것도 많고요. 파기환송도 많이 하고 판례도 바꿔봤어요. 힘든 시기예요. 지금 경제적으로나 전 세계적으로 다 뭐 정치적으로 다 힘든데 버티셔야죠. 저도 많이 힘든 시기도 거쳐봤고 뭐 지금도 뭐 그렇게 썩 좋은 형편은 아니지만 손님들 사건 잘 해결해 가지고 잘 처리되는 거 그 고맙다 말 한마디 들을 때 제 희열을 느끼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상담이든 의뢰든 주시면 잘 처리해 드리겠습니다.